안녕하세요. 하수구해결사입니다. 지금 방금 하나 뚫고 왔어요. 오십 밀리미터 배관. 어, 먼저 제가 영상 올렸잖아요. 오십 밀리미터 배관에는 정말 이거같이 잘 들어가는 게 없어요. 안 들어가 가지고 지금 이걸로 뚫고 있어요. 근데 찌꺼기가 많이 나오네. 요 배관 지금 쓰고 있는데 잘 들어가 이거는. 아, 요걸로 해결했습니다. 쭉 빠져, 쭉 빠져. 그 지금 어, 사분의 일 호수로 코브라 호수, 리타모아도 마찬가지고 그 안 들어가요. 그런데 얘는 굉장히 잘 들어갑니다. 그 오, 사분의 일 배관 뚫는데 최고예요. 사분의 일 그 검정 호수 피복을 벗겨놓고요. 커플링은 팔분의 일 커플링. 그 노즐은 사분의 일인데 어, 팔분의 일 나사선. 어, 그럼 잘 들어가겠죠? 이거 지금 한번 다시 한번 테스트 해볼게요. 그 노즐이 팔분의 일 나사선인데 사분의 일 물량은 사분의 일 나가는 거예요. 한번 내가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. 참고로 이거는 사십 전에 엘보, 사십 전에, 사십 전에 엘보, 한 일 미터의 엘보, 한 오십 전? 육십 전에 엘보, 어, 한 일 미터 되려면 저것도 엘보, 엘보 다섯 개, 그 다음에 사십, 사십 도짜리 하나 이렇게 한번 꺾고 들어가 볼게요. 보이시죠? 아주 쉽게 꺾어 들어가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 개, 엘보가 다섯 개예요. 굉장히 쉽게 꺾어 들어가요. 자, 안 빠져요. 그런데 발수는 이백, 이백오십 바, 이백오십 바 정도 되는데 여기는 한 이백 바? 이제 오는 그, 어, 길이가 있으니까요. 아주 잘 들어갑니다. 이번에는 투명 파이프에 한번 넣어가지고 테스트 해볼게요. 자, 이번에는 투명 파이프에 한번 넣어가지고 테스트 해볼게요.
자, 자, 이게 팔분의 일 나사선이에요. 자, 보이시죠? 자, 조금만 더 들어가 볼까요? 자, 지금 이백 바도 안 돼요. 자, 더 올려볼게요. 한 이백 바? 잘 보셨죠? 이 파오면 오십 밀리미터 배관은 완전 해결 되지 않을까 싶어요. 그리고 이거 단점도 있어요. 이 호스의 단점은 이제 어, 와이어가 일어나니까 손에 찔리는 경우가 있어요. 그런데 단점보다는 장점이 많아요. 그래서 저는 이거를 에이비로 써요. 에이비로. 그러니까 웬만하면은 어, 사분의 일을 쓰는데 안 되는 것들이 있잖아요. 그런 것들은 얘로 한 방씩 딱딱 해결되면 아주 기분 좋잖아요. 하여튼 참고하시고요. 제가 그 판매처는 제가 어, 전화번호를 올려놓을게요. 이상입니다.